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악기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 악기는 귀로 and 레인스틱이라고 하는 악기예요. 악기 만들기 재료를 설명해 드릴게요. 이것은 종이심지입니다. 골판지고요. 뒤에는 양면 테이프가 붙여 있습니다. 고무풍선을 반으로 잘라 놓았습니다. 들어갈 쌀과 쿠킹 호일입니다. 악기 스틱을 만들 손잡이와 종이 테이프입니다. 만들어 볼까요? 첫 번째로 종이 심지에 골판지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양면 테이프를 뜯어줍니다. 잘 안 뜯어질 수도 있어요. 선생님들이 만들기 편하도록 양면 테이프를 붙여 놓았어요. 길게 끝에서 끝에 붙여주면 됩니다. 잘 천천히 뜯어서 그 다음 붙일 때는 먼저 붙인 골판지 옆에 이렇게 바짝 가까이 붙여주세요. 앞뒤가 비슷한 길이로. 그래서 이어서 계속 붙여보세요. 마지막 골판지를 다 붙였어요. 다음은 쿠킹 호일로 레인스틱 안에 소리 날 때 쌀이 굴러갈 수 있는 호일을 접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쿠킹 호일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러면 얘를 다 만들어진 쿠킹 호일 막대기를 골판지를 붙인 심지 길이만큼, 첫 번째 길이만큼 해서 접어줘요. 그래서 접은 데부터 쿠킹 호일을 동그랗게 돌돌 말아줍니다. 이게 심지 안에 들어가면 재미난 소리가 나요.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만들어진 쿠킹 호일을 심지 안에 구멍 속에 넣어줍니다. 끝까지 넣어주세요. 네, 다 들어갔습니다. 쿠킹 호일을 집어넣은 구멍 속에 쌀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서 천천히 넣어주세요. 준비된 쌀을 모두 넣습니다. 쌀을 넣은 다음에는 끝에 있는 양면 테이프에 흰 종이를 뜯어내고 준비된 고무풍선으로 마감을 해보겠습니다. 꼭꼭 붙여주세요. 튀어나와 있는 고무를 잘라주어도 됩니다. 마지막 작업으로 스틱에 붙어있는 파란 종이 테이프를 뜯어냅니다.
뜯어낸 테이프를 가지고 아까 붙인 고무 풍선 옆을 예쁘게 붙여주세요. 골판지 끝하고 풍선의 끝이 보이지 않도록 꼭꼭 눌러서 붙여줍니다. 반대쪽 여기도 노란색 종이 테이프를 뜯어서 예쁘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악기 스틱인데요. 여기 끝에 붙어있는 양면 테이프의 흰 종이를 제거하고 스펀지 가운데에 칼집을 넣어 놓았어요. 벌려서 가운데에다가 쑥 넣어서 꼭 눌러주면 귀로 레인스틱 악기 만들기 완성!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여러분들도 즐거운 음악놀이 한번 해보세요.